오늘 주시는 말씀 시편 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십오 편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함께 읽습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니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코로나를 이 년 가까이 지내면서 이제는 교회가 무엇보다도 예배 회복에 집중하고 이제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예배가 어떻게 해야 회복이 될까요? 예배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자, 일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가 누굽니까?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굽니까? 같은 의미의 이 말씀을 두 번 반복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죠. 다르게 표현해 본다면 참된 예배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시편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기는 일하고 연관이 있는 시편으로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다윗이 다윗성으로 언약궤를 옮길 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비나답의 집에서 이제 그 언약궤를 옮기는데 새 수레에다가 그 언약궤를 이렇게 싣고서 옮기잖아요. 근데 수레가 덜컥 하니까 웃사가 그거 떨어지지 않도록 손을 딱 대잖아요. 그래서 웃사가 죽었잖아요. 원래 레위인이 언약궤에 손대면 안 되고 그 채를 이용해 가지고 어깨에 메고 그렇게 옮겨야 되는데, 그게 말씀인데 그렇지 아니하고 말 그대로 그냥 정성으로 옮긴 거죠. 정성으로. 지극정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지극정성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로, 말씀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내 힘으로, 내 정성으로 예배하는 게 아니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죽었으니, 언약궤를 옮기다가 사람이 죽었으니 어떻게 합니까? 오벳 에돔의 집에다가 놔두는 거죠. 옮기질 못하고. 근데 그 언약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오벳 에돔의 집이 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 증거를 본 다음에 다시 이제 다윗성으로 언약궤를 옮기잖아요. 그럴 때 이 다윗이 정말 기뻐가지고 막 덩실덩실 춤을 추잖아요. 뭐, 뭐 채통이고 뭐, 뭐 체면이고 이거 다 떠나가지고 막 덩실덩실 춤을 추는 겁니다. 예배의 감격과 기쁨인 거죠. 근데 그런 예배의 감격과 기쁨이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배의 감격과 기쁨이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아무렇게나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 받으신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하나님을 예배한 예배 감격도 없어져요. 우리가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냥 뭐 예배 형식만 갖춰가지고 드리면 하나님 다 받으셔. 만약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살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감격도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가 도저히 가까이 갈 수가 없는 분이거든요. 그걸 우리가 알 때 하나님은 우리 죄인이 도무지 가까이 갈 수가 없는 분이고, 그래서 예배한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감격과 기쁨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예배자로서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때로 어떤 이들은 예배를 잘 참석하는 것을 굉장히 자랑거리로 여깁니다. 나는 한 번도 주일 예배를 빠진 적이 없다. 나는 한 번도 수요 예배를 빠진 적이 없다. 나는 한 번도 새벽 기도를 빠진 적이 없다. 이렇게 굉장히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는 것을 자랑거리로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복음의 핵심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또 그렇게 말하는 거죠. 마치 그것은 정성을 다해가지고 그 언약궤를 옮기려고 했던 웃사와도 같은 거예요. 내 정성을 다해가지고 내 온 몸을 바쳐가지고 나는 내 힘으로 온 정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과 같은 거죠. 이, 이게 복음과 은혜를 제대로 깊이 깨닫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나올 수 있는 생각인 겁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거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자격조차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자격조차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씻는다고 해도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런 깨끗함으로 깨끗해질 수가 없는 것이죠. 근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지고 우리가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와서 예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 그랬습니다. 은혜의 보좌는 시은좌를 가리키는 거죠. 시은좌라고 하는 게 그 언약궤의 그 윗부분을 얘기하는 게 시은좌잖아요. 은혜의 보좌. 근데 그거는 지성소에 있는 거죠. 지성소는 뭐 아무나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고, 대제사장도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 일곱 번째 달 열흘 되는 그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에게 그 보혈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어졌잖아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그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 안으로, 그 시은좌 앞으로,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가 나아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다는 걸 말씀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간다 그랬어요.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담대히 나간다는 겁니다. 담대히 나간다. 여러분, 담대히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 생각 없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담대히 나간다고, 아무 생각 없이 나가는데 뭐 담대히 나갈 거 뭐 있어요? 담대히 나간다라고 할 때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담대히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과 자유함, 이 두 가지가 같이 존재할 때 담대히라고 하는 말을 쓸 수 있어요. 먼저 두려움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 앞에 이 죄인이 나아간다고 하는 거, 이것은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라고 하는 거, 이게 먼저 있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그 보혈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는 자유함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두려운 일이지만 자유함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걸 담대히 나간다는 거예요. 담대히 나간다. 두려움도 없고 자유함도 없고 뭐 그냥 되는 대로 나가면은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주일날 열한 시가 되니까 예배 장소에 가고, 어 뭐 수요일이 되니까 그냥 예배 장소로 가고, 이거는 담대히 나가는 게 아니에요. 두려움과 자유함이 함께 있어야 돼요. 하나님 얼마나 두려운 분인가, 이걸 우리 마음속에 깊이 알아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얼마나 또 자유롭게 했는가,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을 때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예배인 거죠. 이런 사람이 예배자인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사람, 두려움과 자유함이 함께 있는 사람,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예배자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은혜의 관점으로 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답이 뭐예요? 누가 참된 예배자예요? 누가 참된 예배자입니까? 이런 질문인데, 누가 참된 예배자입니까? 은혜를 받은 자가 참된 예배자죠. 은혜를 받은 자. 이렇게 볼 때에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은 예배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라기보다는 은혜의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 은혜 받은 예배자의 그 은혜의 결과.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은혜와 복음의 관점으로 읽지 아니하면 어, 상당 부분 성경을 잘못 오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조건을 갖추어야 우리는 예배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 세상에 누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겠어요? 이러이러한 조건을 갖추어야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면 그거는 복음이 아니잖아요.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은 조건이 아니에요. 그런 조건을 다 갖추어야 하나님 예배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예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먼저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은혜의 결과로서 나타나는 것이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결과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은혜는 헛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우리가 제대로 된 은혜를 받았다면 반드시 열매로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 은혜의 결과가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 거죠. 자, 한 절씩 한번 볼까요? 자, 이 절 말씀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정직하게 행한다. 정직하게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타밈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완전하다. 그러니까 완전하게 행한다는 거죠. 정직하게 행한다. 이걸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완전하게 행한다는 거예요. 완전하게 행한다는 건 뭘까요? 완전하게 행한다. 신명기 십팔 장 십삼 절을 봅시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이게 타밈 같은 단어인데요. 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완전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완전하다는 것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산다는 거죠. 하나님 한 분으로 산다. 하나님으로 만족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산다. 달리 표현해 보면 하나님을 나의 큰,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기고 산다. 하나님을 나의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기고 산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건 말이에요. 하나님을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긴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우리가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내가 하나님 수요일에 예배하니까 하나님 나한테 건강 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한테는 가장 큰 보상은 건강이 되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고 건강을 예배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예배할 테니까 하나님 우리 자녀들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우리 자녀들, 내가 하나님 예배할 테니까 우리 자녀들 좋은 직장 취직하게 해주세요. 만약 그렇게 한다면 나에게 가장 큰 보상은 하나님이 아니고 내 자녀가 잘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가 잘 되는 걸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나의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기는 거, 이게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의미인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 하나님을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긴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있으면 그게 모든 것이 되는 거예요. 가장 큰 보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내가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으로 여긴다는 거죠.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하라 주실 것이다. 찾으라 찾아낼 것이다. 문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구해라 그럼 줄게. 근데 그 결론은 뭐예요? 그 얘기를 하시면서 너 구해라 다 줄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결론은 뭔가요? 그 말씀의 결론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을 볼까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너희가 악해도 좋은 것을 자식한테 주지 않냐. 그럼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지 않겠냐. 근데 가장 좋은 것에 해당하는 게 뭡니까? 성령이죠. 성령은 곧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자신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보상은 뭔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가장 큰 보상은 하나님 자신이에요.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은 삶 가운데 가장 큰 보상이 하나님 자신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도 하나님을 예배해가지고 이것도 얻고 저것도 얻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 하나님을 더 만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목적이 돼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은혜를 입은 사람의 예배다라고 하는 거죠. 은혜를 아는 참 예배자는 주님을 아는 것을 가장 큰 보상으로 여긴다는 겁니다. 은혜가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만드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죠. 자, 삼 절을 보겠습니다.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것은 이웃을 향한 태도 아닙니까? 그러니까 참된 예배자는 주님의 은혜를 받아서 이웃과의 관계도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삶에 영향을 끼쳐서 이웃과의 관계에도 변화가 있게 하신다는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이웃과의 관계가 엉망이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는 없다는 거죠. 이웃과의 관계가 엉망이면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는 없다. 은혜를 받으면 이웃과의 관계도 변화가 된다 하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변화가 돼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이렇게 변화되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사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하나님을 버린 사람이에요. 하나님 버린 사람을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것은 사랑의 질서라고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어거스틴이 타락이라고 하는 것을 사랑의 질서가 무너진 것으로 표현했거든요. 사랑의 질서라고 하는 것은 사랑해야 할 걸 사랑하고 미워할 것을 미워하는 것. 이게 사랑의 질서죠. 사랑의 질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 사랑의 질서가 잘 확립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랑할 걸 사랑하고 미워할 걸 미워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랑의 질서가 무너져 버리면 사랑해야 될 건데 미워하고 미워해야 할 건데 그걸 사랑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사랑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미워하고 미워해야 할 뱀의 말은 사랑했잖아요. 이게, 이게 타락인 거죠. 사랑의 질서가 무너져 버린 것이죠. 사랑의 질서가 깨뜨려지면 하나님을 경멸하는 사람, 하나님을 버린 사람, 아, 그 사람 재미있다고 막 같이 다니고 말이야. 와, 그 사람 너무 재미있어. 너무 괜찮아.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아, 시시해. 그 사람 재미없어. 이 사랑의 질서가 무너진 사람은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멀리하고 미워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는 사람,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 막 그런 사람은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고, 사랑의 질서가 깨뜨려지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하나님께 서약했는데 그 서약을 지키는 일은 정말 가치 있는 일이잖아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 약속한 일, 그 일을 우리가 지킨다고 하는 거, 그 약속을 지킨다고 하는 거 참 가치 있는 일인데 그 가치 있는 일이 이제 시시해져 버리는 거죠. 그건 뭐 해서 뭐 해. 이렇게 되어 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은혜를 받으면 그 사랑의 질서가 회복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오 절 전반절을 보십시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자, 은혜 받은 참된 예배자는 물질에 대해서도 바른 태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이 수단이 되는 거죠. 목적이 아니라. 그러니까 목적과 수단이 바뀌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돈 자체가 나쁜 게 아니잖아요. 음, 너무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죠. 돈이라고 하는 것은. 돈을 수단으로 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잖아요. 부모님한테 돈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 있잖아요. 부모님 얼마나 좋아해요. 부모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길이 참 많지만 그 중에서도 부모님께 돈을 드린다. 이거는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너무 좋은 수단이잖아요. 돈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좋은 수단이에요. 근데 우리가 수단하고 목적이 바뀌어져 버리면 이게 참 문제가 되죠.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돈이 목적이 돼가지고 돈 많은 부모님한테는 정말 잘하고 돈 없는 부모님한테는 그냥 마음대로 대하고 이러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적과 수단이 바뀌어져 버리는 게 문제지 그 돈 자체가 문제인 건 아니에요. 근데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목적과 수단이 바뀌지 않는 거죠. 수단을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목적은 분명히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게 은혜를 받으면 돈이 목적이 된 삶을 살지 않는다. 수단으로 주신 걸 수단으로 잘 사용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절부터 오 절 전반절까지 지금 쭉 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게 지금 예배자, 참된 예배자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다 삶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참된 예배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참된 예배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삶에 대해서 얘기해요. 예배당에 와가지고 어떤 악기를 사용할 것인가? 어떤 음악으로 찬양을 할 것인가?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 예배당에는 십 분 전에 와야 된다. 그리고 핸드폰은 반드시 꺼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지금. 뭘 얘기하고 있냐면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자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예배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우리는 생각하기를 예배가 회복된다 이러면은 아 그래, 더 많은 사람들이 와야 하고 음악도 더 좋아야 되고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도 갖추어져야 되고 앞에서 찬양하는 사람도 더 많이 서야 되고 찬양대도 더 많이 서야 되고 아 찬양도 좀 우리가 아는 은혜로운 찬양을 좀 부르는 게 좋겠고 핸드폰이 아이 뭐 울리면 안 되고 꺼야 되겠고 또 설교 시간에 설교를 들을 때는 어떠한 태도로 들어야 되겠고 우리 이런 거 생각하는데, 근데 오늘 성경 말씀은 그게 아니고 그 삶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자의 삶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배의 회복은 뭔가? 예배의 회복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자의 회복이에요. 예배자의 회복. 예배자의 삶의 회복이죠. 예배자의 삶의 회복. 오 절 하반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은혜를 받아가지고 예배자의 삶을 사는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은혜를 받아서 삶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예배자라는 거예요. 만일 예배당에 와가지고 예배 드리는 것만 예배 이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라 그러면 많이 흔들릴 거예요. 뭐 뉴스나 신문 같은데 뭐 교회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좀 안 좋은 뭐 기사 한번 나, 나오면 아니 나는 교회 안 갈래, 난 예배 안 드려. 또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 중에 예수님 믿는 사람이 자기가 기대하는 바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뭐 저래, 예수님 믿는 사람인데 뭐 저래, 난 저런 사람이 다니는 교회 가서 난 예배 안 드려. 대부분 그럴걸요. 그리고 나한테 어려운 일, 힘든 일 생기면 뭐 내가 예수님 믿는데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겨, 나, 나 예배 안 해. 그러니까 예배당에서의 예배의 모습만 생각하는 사람은 흔들릴 일이 너무 많아요. 조금만 무슨 일이 생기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조금만 어떻게 하면 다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은혜를 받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가 예배할 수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그리고 그 삶에서 예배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하나님을 예배하죠. 어떤 상황에서도 어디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예배자가 회복되어야 해요. 그리고 예배자가 회복된다는 것은 은혜가 회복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친 적이 없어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는 그치지 않을 거예요. 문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모른다는 거죠. 그 은혜를 회복하는 것이, 그게 바로 예배자의 회복인 거죠. 우리는 우리의 힘과 정성으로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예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담대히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죠. 은혜 받은 예배자로서 우리의 삶의 예배가 회복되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공동체의 예배도 회복되어지기를 우리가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